자, 이백구십이 번 문제 풀어볼 건데 이 문제가 질문인 이유는 아마도 그걸 거야. 어떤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가 참이 된다라는 거. 이게 모든 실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범위를 표현을 했을 때 요 범위를 표현을 했을 때 덮어버리도록 이것이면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풀면 끝나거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야. 어떤에 대한 얘기다 보니까 너희들이 질문을 하게 되는 것 같아. 모든은 방금 너희가 푼 것처럼 풀면 돼. 방금 내가 풀어준 것처럼. 근데 이거는 어떤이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이 범위에 있는 것 중에서 어떤 실수 하나만이라도 요 안에 들어가면 끝나요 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문제는 요 범위에 있는 것 중에서 여기에 들어가는 게 하나만이라도 있으면 된다. 즉 겹치는 부분이 없지만 않으면 된다 이거야. 얘를 P라고 보고 얘를 Q라고 했을 때 뭐 P가 요만큼 있고 Q가 요만큼만 겹치더라도 P의 원소에 있는 원, 어떤 실수 요만큼은 요 Q의 범위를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이 얘기야. P 안에 있는 것 중에 요만큼은 Q를 만족시키고 있어요. 이 얘기로 되는 거거든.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공집합이 아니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 문제는 방금 다시 말한, 말, 아, 방금 말한 대로 어떻게 풀자? 그냥 겹치는 부분이 발생하도록만 만들자. 이게 다예요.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발생하려면 <clears throat> Q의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칠보다 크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굉장히 크게 나와 있다, 그치? 그래서 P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면 되냐면 요 간격 삼밖에 안 되잖아. 요만큼 들어가는 거야. 얘가 오른쪽으로 찔끔, 마이너스 칠보다 찔끔 오른쪽으로 가주기만 하면 돼. 그러면서 동시에 왼쪽 경계 끝은 오를 벗어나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 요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P의 겹친 부분 무조건 발생하잖아. 요렇게 요렇게, 어이구. 빨간색이 P가 열심히 이동하는 동안에 계속 겹치는 부분 발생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요렇게 풀어버리면 끝납니다. 그리고 등호는 둘 다 붙어도 되나? 안 되지. 얘는 등호 붙으면 안 돼요. 겹친 부분 발생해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십보다 크고 A는 오보다 작거나 같아. 그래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십보다 크고 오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해서 정수 A는 몇 개냐? 마이너스 십보다 크고 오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열다섯 개가 되겠네. 답은 오 번입니다. 이해됐나요? 자, 요 문제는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 요거 어떤 때문에 발생하는 요 얘기 잘 봐두도록 하고 어, 풀이는 여기까지 할게요.